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차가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차가운 날씨조차도 주께서 주시는 은혜로 우리가 돌파해 나가기를 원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각 가정에 무엇이 필요한지 주님이 아시오매 꼭 필요한 맞춤 은혜로 축복하셔서 마땅히 누려야 될 건 누려지게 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 새벽에 일어나 기도로 구하는 것이 있다면 저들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벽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 자신을 살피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말씀의 거울에 우리들 자신을 비추어 보며 하나님 기뻐하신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주의 자녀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예레미야서 36장 20절 말씀입니다. 어제 말씀이 바룩이 말씀을 기록하고 예레미야의 부탁대로 성전에 가서 말씀을 전달했을 때 반응했던 미가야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죠? 그가 고관들에게 그 말씀을 전달하고 또 그 고관들은 바룩을 불러서 그 말씀을 직접 듣고, 아, 이 말은 꼭 왕에게 전해야 되겠다. 우리만 알아서는 안 되는 말씀이다 하고 그 고관들이 바로 그 왕에게 말을 전하고 그 이후에 일어나는 일을 오늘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20절 그들, 여기서 그들은 고관들입니다. 두루마리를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 두고 뜰에 들어가 왕께 나가서 이 모든 말, 22년 동안 예레미야가 기록한 심판에 대한 말씀들을 전할 수 있는 것을 다 전했다는 거예요. 이런 말씀을 하셨답니다. 지금 이렇게 해야 한답니다. 지금 이렇게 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하고 전했다는 거예요. 모든 말을 왕의 귀에 아랬다. 자, 21절 보십시오. 왕이 여후다를 보내서 두루마기를 가져오게 해서 그 신하가 서기관 엘리사마 방에서 가져다가 왕과 왕의 곁에선 모든 고관의 귀에 낭독해 줬다. 자기도 그게 진짜인 거 궁금했겠죠, 그죠? 두루마리 책이 있다고? 그럼 가져와 봐라. 자기 신하를 보내서 가져와서 그것을 다 이제 왕에게도 들려주고 거기서 고관들도 다 듣게끔 들려줬어요.
그런데 22절에 그때는 아홉째 달, 아홉째는 키슬레벌이거든요. 키슬레벌. 유대력 9월 달은 우리 12월에 해당되는 하누카가 있는 그때예요. 하누카 있는 그때가 바로 저때죠. 그죠? 저때는 하누카 전이니까 뭐 하누카 없겠지만 시기적으로는 바로 겨울철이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왕이 겨울궁전에 앉아 있었고 그 앞에는 겨울철이니까 앞에 화롯불도 피웠겠죠. 불 피운 화로도 있었더라. 22절을 말한 이유는 그 다음 말에 연결되기 때문에 그게 화롯불을 피우고 있을 그때라는 거예요. 겨울철에. 자, 23절. 그 신하 여후다가 서너 쪽을 낭독하면 그 말씀을 듣고 왕이 가슴을 치고 옷을 찢어야 될 것인데 거꾸로 왕이 면도칼을 가지고 그 말씀을 칼로 베어버려서 그 베어진 두루마리 책을 화롯불에 던져서 그것을 태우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왕의 모습을 우리가 좀 주목해야 돼요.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주는데 듣기 싫다고 읽어주는 쪽쪽 칼로 왕이 베어버리고 신하를 시킨 것도 아니에요. 앞에 있는 화롯불에다가 그 두루마리 책을 집어 던져서 자기가 벤 그 조각조각을 다 태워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칼로 벤다는 것은 하나님에게 칼을 들이대는 행위잖아요. 그죠? 여러분, 이 모습이 참 그 왕이 여호야김이라고 하는 왕이 참 잘못된 왕이다 할 것이 아니라 우리도 이룰 수 있음을 우리에게 주는 경고예요. 여러분, 순종 이러면 그 순종 보기 싫잖아요. 복 그것만 듣고 싶잖아요. 제가 지난 주일날 제목을 일부러 순종과 복이랬거든요. 그냥 복 받으십시오 하면 사람들이 그 제목이 좋아서 그 설교를 봐요. 근데 순종이란 단어를 제가 앞에 얹어가지고 순종과 복 했더만은 사람들이 보지 않아요. 이게 우리들 모습이에요. 우리들 모습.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말씀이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을 치면서 받아야 되는데 우리가 그 말씀을 칼로 베어내고 있다니까요. 우리가 그 말씀을 감히 화롯불에 던지는 이 왕과 같은 행위를 우리가 하고 있다니까요. 우리는 자꾸 이런 말씀을 이거 누구 누구 막 다른 사람을 자꾸 생각하는데 우리가 그러고 있다니까요. 말씀 전체를 아멘으로 받지 않습니다. 순종하라는 말씀을 아멘으로 받지 않습니다. 복 받으라는 말씀은 아멘으로 취합니다. 회개하라는 말씀을 아멘으로 받지 않습니다. 칼로 베어내버립니다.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책망의 말씀은 칼로 다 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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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어내는 것이 바로 우리들 모습이에요. 여러분, 이 왕이 이렇게 하는 자기 아버지는 누구죠? 우리 다음 표 한번 볼까요? 자기 아버지가 바로 요시야 왕이잖아요. 요시야 왕. 요시야 왕의 아들로서 여호아스가 3개월 되고 나서 그 다음에 왕으로 취임한 그 여호야김이라고 제가 노란색으로 표시한 저 사람이 지금 칼로 말씀을 베어내고 있거든요. 아버지 요시야는 어떻게 했습니까, 여러분? 아버지 요시야는 열왕기하 22장 한번 보십시오. 성전을 수리하다가 율법책을 발견했다는 소리를 듣고 그 율법책을 읽어주니까 열왕기하 22장 8절 한번 보십시오. 자기 아버지 요시야 왕은 율법책의 말을 듣고 그 옷을 찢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구나. 큰일 났다. 그래서 그는 즉시 자기 신하들을 선지자 훌다, 여선지자 훌다에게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물었기 위해서 선지자를 보내요. 그러면 이 여호야김도 아버지처럼 하려면 어떻게 되죠? 이 선지자를 빨리 찾아라. 예레미야를 나에게 데려오라. 하나님이 우리나라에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나도 듣고 싶다 해야지 이 아들이 정상적인 아들이잖아요. 아버지는 어떻게 했다고요? 율법책을 뜯고 22장 11절 보십시오. 그의 옷을 찢었대요. 그리고 자기 신하들을 여선지자 훌다에게 보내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신지를 쳐내라, 틀어라. 그러니까 여선지자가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19절 한번 보십시오. 그 왕의 반응을 보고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네가 듣고, 왕 네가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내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은도라 여호와가 말하였습니다. 여선지자에게 물으니까 네가 옷 찢고 통곡하는 것을 내가 보았다. 그래서 나도 너희 기도, 너희 간구를 듣고 너 살아 생전에는 이 재앙을 임하지 않게 하겠다. 아버지는 그런 응답을 받았어요. 그래서 아버지는 그 응답을 받고 종교개혁을 시작하잖아요. 우상들을 다 철폐하고 하나님 기뻐하신 일을 막 행해 나가잖아요. 근데 그 아들이란 사람은 지금 어떻게 한다고요?
선지자가 기록해서 하나님이 전하라는 말씀을 그 밑에 고관들이 듣고 전달하니까 듣기 싫다고 왕이 면도칼로 그것을 다 찢고 찢고 찢어서, 여러분 이게 그진 1년 넘게 기록해서 만든 성경책이라고 그래서 그죠? 두루마리 책이라고 해서 그죠? 22년 동안 기록한 것이니까 얼마나 분량이 많겠어요, 그죠? 그것을 딱딱 찢어가지고 화롯불에 던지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 나라의 지도자도 이러면 안 돼요. 밑에서 부하들이 우리나라가 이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하면 그들의 이야기를 하나님 음성으로 듣고 겸손하게 마음을 찢어야 되잖아요. 그죠? 우리나라 대통령도 이러면 안 돼요. 우리나라 어떤 정치 지도자들도 이런 모습을 가지면 안 돼요. 그죠? 그리고 특별히 우리 예수 믿노라 하는 우리들이 절대로 이런 모습을 가지면 안 돼요. 요시야처럼 옷을 찢고 가슴을 치며 마음을 찢는 회개를 하고 통곡하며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책망하시는구나. 내가 말씀을 감히 칼로 베어냈구나. 내가 감히 하나님의 말씀을 화롯불에 던지는 행위를 저 여호야김 왕이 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하고 있구나. 그래서 내가 듣고 싶은 말씀만 듣고 듣기 싫다고 그 말씀을 내가 집어던지는 행위를 내가 했구나. 여러분, 오늘 이 23절의 말씀을 말씀의 거울에 비춰보고 내 모습이 아닌가 정직하게 말씀의 거울에 비춰봐야 됩니다. 24절입니다. 왕과 그의 신하들이 이 모든 말을 듣고도 두려워하거나 자기들의 옷을 찢지 아니하였대요. 자기 아버지 요시야 때는 어떻게 했는데 옷을 찢고 마음을 찢고 통곡의 눈물을 흘렸는데 그 왕과 그 주변의 신하들 꿈쩍도 안 했다는 거예요. 그때 거기에 있던 깨어있는 사람, 엘나단이라는 사람하고 들라야라는 사람하고 그마라는 사람이 왕께 그 두루마리를 불사르지 말도록 왕이시여 이렇게 하면은 안 됩니다. 그래도 깨어있는 종들이 몇 사람이 그 주변에 있었다는 것이 참 복인데요. 그죠? 그들의 말을 왕이 듣지 않더래요. 우리나라 대통령도 이 지경이 되면 큰일 나죠. 그죠? 우리나라 최고 지도자들도 이 지경이 되면 큰일 나죠. 누군가가 진짜 하나님 음성을 전달하고 진짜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정책이나 고언을 하면은 주변에서 털어야 되잖아요. 그죠?
새 사람이나 그거는 절대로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사하는 일을 하면 안 된다고 말해도 듣지 않더래요. 이 듣지 않는 왕의 모습이 우리 모습일 수도 있고 이 나라 누구의 모습일 수도 있겠죠. 그죠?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잘, 이 말씀의 거울에 우리들 자신을 비춰보고 우리들 가정 모습도 비춰보고 이 나라의 현실도 비춰보면서 우리가 기도 제목을 찾아야 돼요. 기도 제목을 찾아야 돼요. 26절 왕이 왕의 아들, 여기는 왕의 아들인데 이때 왕이 한 30살 정도 된 걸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왕이라기보다는 아마 왕족 중에 누군가를 보내어서 이 말입니다. 서기관 바룩과 선지자 예레미야를 잡으라고 명령했다. 아버지 요시야는 어떻게 했다고요? 여 선지자 훌다에 가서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를 물어봐라 하니까 하나님이 정확하게 말씀해 주잖아요. 네가 이 말을 듣고 통곡했으므로 나도 너희 말을 들어줄 것이다. 그런 아름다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잖아요. 그죠? 근데 이 친구는 거꾸로 해요. 이 왕은 거꾸로 해요. 그 선지자가 밉다고. 그 하나님 말씀을 대언한 예레미야도 잡아오라고 그러고 그것을 기록한 서기관 이 바룩도 잡아오라고. 근데 하나님은 보호하고 싶은 고센 땅의 은혜를 주는 사람은 주잖아요. 그죠? 왕이 잡으려 해도 잡을 수 있도록 숨겨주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숨기셨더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은 이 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요? 너는 아버지처럼 너도 선지자 예레미야를 불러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고 옷을 찢는 회개를 해야지. 네가 나의 종을 잡아서 죽이려고 하다니. 하나님의 결심이 나오겠죠. 그죠? 27절 왕이 두루마리 바룩이 예레미야의 말을 통해 기록한 말씀을 불사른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그 사실 다 보았잖아. 하나님이 왕이 어떻게 하는지 가슴을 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감히 면도칼로 잘라버리고 불사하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세요. 너는 다시 다른 두루마리를 가지고 그들이 불사하는 첫 두루마리 이 모든 말들을 다시 기록하라. 여러분, 하나님의 결심과 마음이 어떤 것인 줄 알죠? 인간은 하나님 하신 일을 거부하고 그것을 부수려고 하지만 하나님 그보다 더 강한 것으로, 우리 앞에서도 배웠잖아요. 나무 멍에를 깨뜨리려고 하는 사람은 쇠 멍에를 채워서라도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을 끌고 가시는 분이라고 그랬잖아요.
사람이 그 불사른다고 그 말씀이 없어지나요? 사람이 그것을 칼로 베어버린다고 그 말씀이 없어지나요? 예레미야야, 너는 다시 기록해라. 다시 기록해서 이 말씀들을 다시 증거하라. 왜? 누군가 회개하는 사람을 나는 찾고 싶다는 거예요. 누군가 이 말씀에 반응했던 미가야 같은 사람, 이 말씀에 반응했던 고관들, 왕이 불사를 때 그러면 안 된다고 했던 그 사람들처럼 나는 그런 사람들을 찾고 싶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다시 말씀을 기록하여서 그 말씀을 또 전하라고 지금 예레미야에게 명령하고 있는 하나님의 어떤 모습이죠. 29절 유다 여호야김 왕에 대해서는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이 두루마리를 불사르며 말하기를 네가 어찌하여 바빌론 왕이 반드시 와서 이 땅을 멸하고 사람과 짐승을 이 땅에서 없어지게 하리라는 이런 말을 하냐고 네가 그렇게 말하는 것. 이 두루마리 왜 이는 기록했냐고 말하지? 그런데 나는 그렇게 말하는 여호야김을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왕 여호야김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리라. 그에게 다윗의 왕위에 앉을 자가 없게 될 것이리라. 그 후손이 잠시 왕자리 3개월짜리는 앉아요. 우리 표로 한번 볼까요? 저 지금 다음 표입니다. 여러분 앞에 표를 보면은 여호야김 그 아들이 여호야킨이 아들이 되거든요. 3개월 잠시 하다가 폐위되고 시드기야가 대신 왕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호야김은 시드기야와 형제지간이에요. 쉽게 말해서. 그러니까 여호야김 아들이 그 아들이 왕위를 잠시 이어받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니까 그 후손 중에 왕위가 앉는 사람이 없다는 거. 조금 전에 말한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30절에 그에게 다윗의 왕위에 앉을 후손이 없게 만들 것이고 그의 시체는 버림을 당하여 낮에는 더위 밤에는 추위를 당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 앞에 말씀이 있었죠. 예레미야서 22장 한번 보십시오. 여호야김 왕에 대한 심판에 대한 말씀이 우리가 앞에 22장에서 살펴본 바가 있었거든요. 17절 보십시오. 그러나 네 두 눈과 마음은 탐욕과 무죄한 피를 흘림과 압박과 포악을 행하려. 이 왕이 굉장히 나쁜 왕인 것을 다 기록해놨어요. 이때도 뭐 자기 집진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왕궁 짓는다고 막 욕심 부리는 그 모습을 앞에 살펴봤잖아요. 네 두 눈과 마음은 탐욕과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림과 압박과 포악을 행하는 뿐이므로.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는데 무리가 그를 위하여 슬프다 내 형제여 슬프다 내 자매여 통고하지 않을 것이다.
아버지 요시야가 죽었을 때는 모두가 슬퍼했지만 이 왕이 죽었을 때는 아무도 슬퍼하는 백성들이 없게 만들 것이다 이 말이죠. 19절 그가 끌려 예루살렘 문 밖에 던져지고 나귀같이 매장함을 당하는 일이 있을 것이다. 앞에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미 말씀하신 그대로 이렇게 일하는 거 보니까 너는 그때 선포한 대로 들짐승의 밥이 되든지 그냥 시체가 땅에 뒹구는 그런 신세밖에 될 수 없을 거라고 말하지. 그의 시체는 버림을 당하여 낮에는 더위 밤에는 추위를 당하는 일이 있을 것이다. 자, 31절 내가 그의 자손과 신하들을 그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할 것이다. 자, 이 중에서도 바르게 반응했던 미가야 있어서 고관들이 있어서 새 사람의 불사름은 안 된다고 말렸던 신하들도 있었어요. 하나님이 이들은 축복하시겠죠, 그죠? 그러나 두려워하지도 않고 꿈쩍도 안 했던 신하들도 주변에 있었잖아요. 그들의 죄악으로 그들을 벌할 것이며 내가 일찍이 그들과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에게 그 모든 재난을 내리리라 선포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그들은 내가 선포한 대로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32절 이에 예레미야가 다른 두루마리를 가져다가 네리야의 아들 서기관 바룩에게 다시 주어서 그가 유다의 여호야김 왕이 불사른 책의 모든 말을 예레미야가 전하는 대로 기록하고 지금까지 있었던 22년 상황도 기록하고 그 이후 상황도 기록하여서 이제 예레미야가 전한 말씀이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 말씀으로 남겨지게 된 것이죠. 그죠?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을 불사르는 여호야김의 행위, 그러면 안 된다고 말렸던 세 사람의 신하들, 그럼에도 똑같이 왕과 같이 꿈쩍도 안 했던 두려워하지 않았던 사람들, 여러 사람들 모습이 오늘 성경의 기록으로 남겨져 있어요. 그죠? 또 열왕기하에 아버지 요시야는 어떻게 했는데 그 아들 여호야김은 이렇게 살더라. 우리에게 오늘 여러 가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 말씀을 말씀으로 받고 어떤 말씀이 우리에게 선포될지라도 아멘으로 가슴을 치면서 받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된다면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어떤 이 세상을 심판할 때도 남기고 싶은 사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천국으로 인도하는 주의 자녀들로 여러분들 축복하시겠죠. 말씀을 말씀으로 받는 겸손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하며 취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축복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성경의 기록을 통하여 인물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있습니다. 우리는 적어도 말씀에 가슴을 쳤던 통곡했던 요시야 왕 같은 모습으로 살게 하시되 이 여호야김 같은 모습이 혹이라도 우리에게 있었다면 철저하게 회개하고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으로 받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서 내주하시며 늘 성령으로 조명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인도하시며 간섭하여 주시는 그 은혜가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 말씀을 아멘으로 화답하며 달려가는 복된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이 땅에 깨어있는 모든 성도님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말씀의 거울에 우리들 자신을 정직하게 비추어 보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말씀하여 주시고 성령님 때로는 꾸짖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기뻐하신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다스려 주시고 인도하옵소서. 오늘도 성령님을 환영하며 성령님을 존중하며 성령님을 따라가는 삶 살기를 소망하오니 성령님 우리를 인도하시고 함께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여 아버지 아버지요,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주님 주님 아버지 아버지, 주 아버지요, 주님.